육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삼 차시입니다. 이번 시간에 차시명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초록색 글씨를 보고 같이 읽어보아요. 시작! 자주적인 생활에 대해 생각해 보아요. 자주적인 생활이란 무엇이었죠? 잠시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봅시다. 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기보다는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바로 자주적인 생활이고 자주입니다. 그럼 자주적인 생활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야 할까요? 또 어떻게 해야 자주적으로 생활을 실제로 할 수 있을까요? 생활 속 이야기라고 표시된 부분을 읽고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어달리기. 싫어, 안 할 거야. 팽 돌아서서 가버리는 현수를 보며 달리기 연습을 하자고 했던 덕이와 지혜는 머쓱해졌습니다. 덕이와 지혜는 얼른 현수를 쫓아갔습니다. 현수야, 조금 더 연습하면 우리 모두는 잘할 수 있을 거야. 열심히 연습하면 뭐하니? 난 자신 없어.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다른 친구들이 비웃고 무시하잖아. 그럴 바에는 하지 않는 게 나아. 현수는 지난 체육 시간에 자신이 넘어진 것을 보며 웃던 친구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덕이가 현수에게 용기를 주며 말했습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같이 더 연습하면 잘할 수 있을 거야. 선생님께서도 처음보다 실력이 향상된 모둠에 점수를 더 많이 주겠다고 하셨잖아. 우리 포기하지 말고 해보자. 지혜도 거들었습니다. 하지만 현수는 고개를 숙인 채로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나보다 달리기를 잘하니까 그렇지. 난 달리기를 잘하지 못해. 실수해서 다시 웃음거리가 될까봐 두려워. 난 못할 것 같아. 덕이와 지혜가 얼른 현수의 손을 잡으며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네가 체육 시간에 있었던 일 때문에 많이 속상했나 보구나. 음, 사실 나도 달리기를 잘하지 못해. 하지만 우리는 달리기 말고도 잘하는 다른 것이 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자. 그래, 유명한 운동선수들도 학생이었을 때는 실수를 많이 했을 거야.
그때 뒤늦게 연습하러 온 영훈이가 갑자기 끼어들었습니다. 하기 싫으면 그만두지 그래. 뭐 노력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 내 실력 정도는 돼야 자신감도 가지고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거라고. 뭐라고? 정말 그럴까? 덕이와 지혜 그리고 현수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과연 다른 사람보다 무언가를 더 잘해야지만 자신감이 생기고 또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것일까요? 어, 거기 세 친구의 표정이 알쏭달쏭하죠. 선생님도 어릴 때부터 이 문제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았습니다. 꼭 내가 다른 사람보다 무언가가 뛰어나야지만 내 스스로 무언가를 잘하고 내 스스로 되게 자랑스럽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럼 이야기를 한 번 더 속으로 한번 읽어보고 창의 톡톡에 있는 질문에 답해보도록 합시다. 혹시나 이 공간이 여러분이 답을 적기에 너무 적다고 생각하면 공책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자주적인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한 뒤에 여기 있는 질문들에 답해보도록 합시다. 지금부터 시작해주세요. 그럼 교과서 십칠 쪽 자주적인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해봅시다 라는 창의톡톡의 질문에 대한 답들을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꼭 정답은 아니니까 여러분이 적은 답도 틀렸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 봅시다. 현수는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나요? 네, 사람들이 자기보다 더 달리기를 잘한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다시 실수해서 웃음거리가 될까봐 두렵다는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었죠? 자신감이 없고 놀림을 받을까봐 걱정하고 있어요. 어. 뭐 달리기를 못해서라는 보충 설명을 넣어도 좋습니다. 사실 본인의 생각일 수도 있죠. 현수가 되게 달리기, 달리기를 잘하는데도 자기 스스로 괜히 아, 나 달리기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괜히, 어, 자신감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영훈이의 말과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야기를 나누는 게 옆에 친구들이 없으면 조금 힘드니까 어, 영훈이가 말했던 그 마지막 대사, 끼어들어서 말한 대사, 하기 싫으면 그만두지 그래. 노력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 내 정도 실력은 돼야지 뭐 자랑스러워할 수 있어. 이렇게 말했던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영훈이의 주장과 비슷하게 생각했다. 뭐 찬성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나 영훈이의 말에 찬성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뭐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다면 포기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 입장일 수도 있겠죠. 노력해서 안 된다고 하더라도 어, 무언가를 시도하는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비록 시도를 해서 잘 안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근사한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 나는 충분히 최선을 다했는데 나는 충분히 무언가를 하면서 재미가 있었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 영훈이의 말이 맞, 백 퍼센트 맞지는 않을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질문입니다. 자주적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덕이와 지혜가 말한 것에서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에 대한 답을 써보도록 할게요. 음, 다음 칸으로 넘어가니까 조금 줄이도록 할게요. 덕이와 지혜가 한 말들을 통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결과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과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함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내가 현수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현수라면 달리기를 못한다고 생각하고 포기를 해버렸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답을 써보았나요? 음, 선생님이 만약 현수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어릴 때부터 선생님한테 부족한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음, 뭔가 욕심이 났어요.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다 보니 실제로 그 일을 잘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현수라면 달리기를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노력을 하는 만큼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연습했을 것 같아요. 오 번 문제, 마지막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주적인 삶을 살 수 있으려면 어떤 자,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선생님은 적극적인 생활 태도, 노력, 열정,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할 수 있다 하는 생각으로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나아지게 될 것이고, 그럼으로써 나한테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가 자연스럽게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와 비슷하게 정리를 해보았나요? 선생님이 잠시 한 화면에 모두 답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답을 정리해보아요. 다 한 친구들은 실천곡에 있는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이 스스로 생활을 돌아보고 자주적이지 못한 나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생각해봅시다. 그리고 왜 그렇게 자주적이지 못하게 되었는지 생각을 해보면 해결 방안을 찾아서 실천을 실제로 해보도록 해요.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실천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숙제로 확인하기는 힘들지만 꼭 한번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